이번엔 돼지띠들의 음력으로는 5, 6월달, 양력으로는 6, 7월달 운세를 봐드릴까 해요. 을해생의 25세라 하면 5, 6월달에는 좀 주춤의 시기예요. 뭔가가 좀 기복이 있을 시기고, 뭘 해야 될지 이래야 될지 저래야 될지 자꾸 머리가 복잡한 시기야. 복잡한 시기라고 할지라도 중심만 있으면 돼. 내가 만약에 이걸 해야 되겠다 마음 먹었으면 이걸 해. 이걸 해야 되겠다 마음 먹고 저것도 해볼까 이것도 해볼까, 그런 감정의 기복이 들면 본인 스스로가 조금 힘든 달이야. 그렇기 때문에 5, 6월 달은 무조건 본인의 의지대로 움직일 수 있는 달이 되었으면 해요. 그리고 연인 관계도 마찬가지야. 아, 얘가 정말 사랑일까 아닐까, 아직은 사랑일까 아닐까, 결혼일까 아닐까, 이런 고민할 나이대는 아니라고 봐요. 너무 깊게 파고들수록 스트레스니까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셔. 그냥 좋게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 좋은 연인으로, 그리고 좋은 직장으로 모든 걸 이렇게 평탄하게 생각하시면 본인 스스로가 괴롭지 않은 달이 될 것 같아요. 계획생의 37세라 하면 또 일곱수란 자체가 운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근데 대체적으로 5, 6월 달은 하늘에서는 문이 열려주는 기운이 드는 달이에요. 근데 다만 옆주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 도와주지를 못해서 옆에 인간으로 인해서 힘이 드는 시기이다. 이 사람으로 친구한테도 치이고, 사회에 나가서는 뭐 직장으로 상사들한테 치이고, 움직이신 샐러리맨들 있잖아. 샐러리맨들 이상하게 바깥에만 나가면은 시비수가 아닌 시비가 자꾸 붙어서 좋은 결과보다는 구설을 좀 따르는 시기지. 그것 또한 내 직성이 오르는 시기라고 그래서 그래. 돼지띠들이 좀 계해생들이 5, 6월 달에 좀 직성바람이 많이 드네요. 그래서 직성만 좀 내려놓는다 하면 나쁜 수는 좀 비켜갈 수 있으니까 참고적으로 하셔서 5, 6월 달 힘내시기 바래요. 신해생의 49세. 아유, 9수가 차고 들었다 해도 사업하시는 분들 있잖아. 영업하시는 분들. 가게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손님들이 자꾸 줄지어 따라 들어와야 되는데 사람들이 자꾸 들어왔다가도 나가는 형국이고, 있던 단골 손님들도 끊기는 시기였는데 5, 6월 달에 한동안 들어오지 않았던 단골도 찾아든다고 보시면 돼요. 5, 6월 달 문이 열려있는 시기죠. 운이 좋다. 운이 좋으니까 자신감을 가지시고 그동안에 힘들었던 거 만회한다는 생각으로 5, 6월 달 달수 잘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또 새로운 사업 터전을 갖는다 하면 그것 또한 좋은 달이라고 보시면 돼. 넓히는데 고민하지 마시고 넓혀서 가시면 좋겠어요. 기해생의 61세죠? 61세. 운적으로는 좀 한숨 짓는 달수이긴 하나 옆에서 자꾸 누가 도와줘. 도와준다는 거는 인연다리에 합이 든다는 거거든.
누가 와서라도 내가 직장으로든 사업적으로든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가만히 있다가도 내가 힘든 건데 그거 내가 해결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서 막혀있던 문을 열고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마음 편히 생각하시고 사업 문제에 답답했던 거 5, 6월 달에는 숨쉬는 달이 될 수가 있겠네요. 정해생의 73세죠. 73세. 장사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이고 때로는 이제 좀 쉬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것이야. 집에 있다고 답답해하지 마시고 가게 문전에 손님이 안 든다고 답답하지도 마셔. 5, 6월 달이 3, 4월 달에 좀 많이 힘들었고 몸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힘든 달이었거든. 근데 5, 6월 달 기운이 열려있는 좋은 달수니까 이때 이제 좀 5, 6월 달 장사 열심히 하셔가지고 기운 되찾는 달수가 되길 바래요. 이렇게 해서 음력으로 5, 6월달 돼지띠들의 간략하게 이렇게 운세를 봐드렸어요. 좀 모자란 부분, 미비한 부분, 아니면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 상담 문의 주시면 좋은 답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